아이고.
자, 봅시다. 자, 상황 설명하겠습니다.
아이고, 문제.
엄마가 엄마가
신이 나셨군요, 지금. <laughs> 어,
집에서부터 출발해서 뭐 우리 공부 잘하는 우리 딸 하면서 데리고 원래 가죠.
예.
오케이?
네.
그 시간을 엄마가 이, 이 사랑하는 딸을 갖다가 데리러 요거 한 번 가는 때 걸린 시간을 T분이라고 하죠.
아, 갔다 오는 거구나.
T분. 몇 분?
티비.
T분. 그럼 원래 엄마는 원래 엄마는 사랑하는 딸을 가서 학교에 가가지고 웅 가서 야 타! 딱 타고 다시 웅 가가지고 집에 오는데 이 티분이 걸리겠죠.
야타. 야타. 아, 아, 나 뭔지 알겠다.
이해가, 이해 갔습니까?
<laughs> 네.
그래서 엄마가 우리 이쁜 딸을 데리고 오는데 이 티분이 걸려요. 이 티분이.
네.
야타.
갔다 와야 되겠다.
네. 그런데 평소보다 몇 분 빨리 왔대요?
사 분.
사 분 빨리 왔대요. 아, 이번에는 딸이 먼저 일찍 끝나가지고 어, 왔는데 평소보다 이제 사 분.
설마.
그래가지고 어, 어느 날 어느 날 딸이 일찍 끝나서 십 분 먼저 걸어왔었어.
네.
십 분 먼저 걸어왔다가 엄마를 만나서 엄마가 야 타!
아,
해가지고 타고 윙 집에 왔더니 사 분 빨리 온 거죠.
아이고, 공부해.
네.
그래서 어느 날 어느 날 이 티 빼기 사 분이 걸린 거야. 이해갔습니까?
네.
음. 근데 이 티 빼기 사 분은 엄마가 운전한 시간, 엄마가 엄마를 기준으로 볼게요. 엄마를 기준으로. 누구 기준으로?
엄마가
엄마를 기준으로. 엄마가 붕 가가지고 어머 딸을 만났네? 야 타! 해가지고 다시 붕.
야타.
차가 살짝 거 아니야?
이 시간이 얼마라고? 이 티 빼기
이,
이 티
사 분인 거야.
사.
마이너스 사 분.
엄마는 평소와 똑같이 나갔어. 이해 갔나요?
네.
엄마는 항상 평소와 똑같이 갔는데 원래대로라면 붕 갔다가 붕 하면 이 티분이 걸려야 되는데
갔어요.
네.
딸이 좀 일찍 끝나서 먼저 나와 있던 거야.
아, 아,
그래가지고 붕 갔다가 붕 왔더니 이 티 빼기 사 분이 걸린 거지. 이해 갔나요?
네.
네.
그럼, 그러면 이만큼 움직인 시간은 몇 분?
이 티 마이너스 사 분.
티 마이너스 이 분이 되겠죠.
네.
네.
절반이니까.
네.
아, 아.
이해가요?
네.
티 마이너스 이 분이고 그러면 엄마의 속력을, 이거 엄마 자동차가 엄마입니다. 엄마. 엄마의 속력을 분석 와이 미터라고 한다면 여기만큼 움직인 게 티 마이너스 이 분이거든요.
네.
그러면 요 거리는 시간 곱하기 속력이니까 이 거리는 시간 곱하기 속력하니까 y 곱하기 티 마이너스 이 미터가 되겠네요.
네.
근데 원래 엄마가 원래 엄마는 지수를 데리러 집에서부터 학교까지 가는데 티분이라는 시간이 걸리거든?
네.
그 원래 엄마의 속력으로 간다면은 이 거리는 시간, 거리는 시간 곱하기 속력이니까 티와이 미터가 되겠네요.
네.
아,
근, 그렇죠.
네.
근데 십 분 먼저 나왔으니까 얘랑 얘랑 더한 건 얘랑 어떻게 됩니까?
같아야 돼.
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y 곱하기 t 마이너스 이 미터 더하기 십 엑스 미터는 ty 미터가 되겠다. 바꿔서 적을까?
어, 내가 쓴 게 맞네 그러면은?
그래서 분배하면 ty, 와이티가 되겠죠? 와이티라고 적을까? 와이티?
티와이.
티와이가 맞지 않아요?
티와이는 ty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십 엑스.
티와이 마이너스
없어지고 없어지고 넘어가서 이와이는 십 엑스. 그래서 엄마 y는 오 엑스.
어, 뭐야. 오엑스 미터 per minute이라는데 엄마 왜 틀렸다고 했지?
아!
오엑스 미터 per minute이에요?
어.
그러니까 분속 오, 오, 오엑스 미터 하면 되죠?
네, 분속 오엑스 미터.
네, 분속
미터 per minute.
아, 이때 피로를 네.
이해 가셨어요? 응.
육 번.
지금 피로를 느끼면 안 되는데. 참.
오늘도 저 프린트 풀어야 돼요?
때리는데. 이렇게 딱 때리고 여기
볼까요?
턱을 탁 하고 나서.
지우고 풀까요?
아니요.
왜요?
색깔을 지우고.
그냥 떼는 거예요. 이것만 풀었죠? 또 없죠?
당구에서
네.
다행이에요.
더블 터치가
이제 엄마가 풀어야 해도 학원에서 풉니다 하고 말씀드려요.
학원 가기 전에.
아, 그렇군요. 잘했어요. 자, 육 번 봅시다.
그거 그거 삼 빼기 삼 같이
예준 읽어봅시다.
다음 그림과 같이 두 번 접어 세 겹으로 만든 리본을 가위로 자른다. 리본이 놓여있는 당거트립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자르면 리본은 각각 몇 개의 조각으로 나눠진, 나눠진다.
리을.
위와 같은 방법으로 엔 번 접어 엔 플러스 일 겹으로 만든 리본을 가위로 열 번 자를 때 나누어진 리본 조각의 개수를 n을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시오.
네. 두 번 접어서 세 겹으로 만든 리본을 가위로 한 번 자르고 두 번 자르고 리을 자르기를 자르는 거군요.
네.
네.
음. 규칙 찾기 문제네요. 음. 뿌루뿌루뿌루뿌루뿌루. 자, 그러면 리을이 이렇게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한 번 자르면
네 개.
하나, 둘, 셋, 네 개 생기나요?
네.
네.
음, 네 개 생기네요. 네 개.
나도 이제 모르겠어요.
N번 접어네요. 두 번 접어가 아니잖아요, 지금. 그쵸?
네, 네.
네.
요 문제는 두 번 접어인데 N번 접어 n 더하기 육으로 만든 거잖아요.
아, 열 번 잘해야 되구나.
와우.
어, 그렇죠?
네.
이게 두 번 접어가 아닌데? 두 번 접어가 아니라 n번 접어요. n번 접어.
접어.
그러면 일단 접어부터 해보, 접어. <laughs> 얘는 두 번 접어.
접어.
그 다음에 이번에는 몇 번 접어?
여러 번.
한, 얘는 이번에는 세 번 접어.
세 번, 네. 그 다음 다섯, 네 번.
세 번 접으면
뭐지?
이러는 거죠. 세 번 접어.
쟤는 뭐야?
그 다음에는 네 번 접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접어. 네 번 접어. 그래가지고 한 번씩만 잘라보자. 네 번, 한 번씩만 잘라봤어.
뭐야, 규칙이 안 들어있는데?
지금 얘는 몇 번 접었어? 두 번 접었어.
네.
두 번 접어가지고 한 번 잘랐어.
네.
그랬더니 몇 조각 난 거예요? 네 조각 난 거죠?
네.
얘는 세 번 접어서 한 번 잘랐어.
네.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되네요.
네.
네. 어?
얘는 네 번 접어서 한 번 잘랐어.
육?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되네요.
네.
와.
응?
일. 그쵸? 이해 갔습니까?
네.
네. 맞죠?
네.
이렇게 될 테고.
두 번째.
자, 이번에는 규칙이 나올 것 같긴 해.
N 플러스 이 아니야?
두 번 접었는데 두 번 잘랐어. 두 번 접었는데 두 번 잘랐어. 그러면 와우.
칠.
원래, 원래 하나, 둘, 셋, 네 개에다가 하나, 둘, 세 개가 더 추가되네요.
네.
그럼 사 더하기 삼에서 칠 되는군요.
네.
음.
아.
아.
아하.
어, 잘못돼요. <laughs>
음.
아하하하.
음, 세, 세, 세 번 자른 것도 한번 해봐요.
얘는 세 번 잘랐어.
열.
아, 그럼 여섯, 사 플러스 육.
그러면은 두 번 접어서 세 번 잘랐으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었고 거기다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하하.
삼이 들어가겠군요.
네.
삼 더하기 삼.
네.
네.
맞죠?
맞죠?
이렇게 되겠죠.
아하하하.
열 번 자르면 됐어요.
자, 근데 식으로 만들게요. 식으로. 얘도 봅시다. 얘도.
N 플러스 이 아니야?
이번에는 세 번 접었어. 몇 번 접었다고요?
세 번.
세 번 접어서
오 플러스 육.
두 번 잘랐어.
오 플러스 사.
그럼 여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였겠죠?
네, 다섯 개 했다가
지금 세 번 접어서 두 번 잘랐어. 그럼 오 더하기 사가 되는군요.
사.
사.
그 다음에는 오 플러스 사 플러스
아, 그럴 것 같아요.
음.
그러면 문제는 최종적으로 갑시다. N번 접죠? 몇 번 접어?
N번.
N번.
N번 접어. N번 접어서 N번 접으면 n 더하기 일 겹이 되는 거죠?
네.
네.
두 번 접었으니까 하나, 둘, 세 겹이 되는 거죠?
네.
네.
세 겹, 근데 결국 예. N번 접으면 n 더하기 일 겹이 돼. 자, 이렇게 봅시다. 얘 세 겹 되죠? 세 겹. 세 겹 되는 거죠?
네.
네.
어, N번 접으면 두 번 접었더니 두 번 접어서 세 겹이 생겼어. 근데 보면은 가위로 한 번 자를 때마다 더 세 겹에 있는 숫자 삼을 더하고 또 한 번 자르면 삼을 더한 거지.
음.
이해가십니까?
네.
오케이. 그러면 N번 접었어. 그러면 n 더하기 일 겹이 생길 테고.
M, 그 M 플러스 E 플러스
그러면은 처음에 이 처음 동굴을 구할 거야.
음.
처음에 쪼개지는 N번 접으면 n 더하기 일 겹이 생기고, 그때 처음 한 번 잘랐을 때의 요 개수가
이 플러스 N 플러스.
요 n보다는 이 큰 수고 n 더하기 일 큰 수가 되는, 즉 n 더하기 이 동굴이 되겠죠?
야.
네.
오케이?
네.
거기에다가 요 n 더하기 일 겹을 계속 더해갈 거야. 몇 번 잘랐대요, 그런데? 열 번 잘랐으니까 n 더하기 일 한 번, 두 번, 처음에 아, 아홉 번을 해야겠구나.
열 번. 아홉 번 해야 돼.
얘를 몇 번 곱해야 돼?
네. 아홉 번.
아홉 번을 곱해야겠다. 오케이. 정리하니까 n 더하기 이 더하기 구 엔 더하기 구. 그래서 십 엔 플러스 십일.
엔 플러스 맞, 맞췄는데?
뭐?
맞췄어. 아까 전에 맞췄었어. 그 지워버렸는데. 진짜로. 나 이렇게 썼었거든.
어, 봐, 보긴 했어, 근데.
N 플러스 일 이렇게 십 하고 플러스 일 해놨거든.
보긴 했어. 으.
아닌 것 같아서 지웠는데.
어떻게 맞췄냐?
물론 그냥 규칙을 찾았어.
<laughs> 아니.
<laughs> 그냥 해보니까 어 이게 맞네, 이게 맞네, 이게 맞네.
아, 그럼 나도 말하겠다.
어 이거 어쨌든 맞췄잖아.
식 만들기. 어, 잘하셨어요.
순서 그런 식으로 맞추면 맞히는 거지.
잘했어요.
이해하셨나요?
실버 실버.
음. 칠 번 제가 읽어볼까요?
칠 번.
두 자연수 m과 n 사이의 기약분수 중 분모가 공인 모든 약분수의 개수를 엠 엔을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시오. 단 n은 m보다 크다.
음. 얘는 또 어떤 규칙 찾기일까요?
재밌는 퀴즈 퀴즈.
그러네요.
신박한 문제.
M과 N 사이면 M과 N이 들어갑니까?
네, 뭐라고요?
아니요.
아니요.
M과 N 사이는 M과 N이 들어갑니까? 안 들어가죠.
아니요.
그럼 일과 이 사이에
네.
분모가 구인 기약분수는 모두 몇 개?
많다.
안 많아.
여섯 개.
엄마랑
어.
아!
기하분수라니까?
기약분수는
아니.
여섯 개.
여섯 개죠?
네.
아, 가분수 포함 아니구나.
그쵸?
네.
구분의 일, 구분의 이, 구분의 삼, 구분의 사, 구분의 오, 구분의 육, 구분의 칠, 구분의 팔이 있는데 거기에서 누구랑 누구 빼면 됩니까? 구분의 삼하고 구분의 육 두 개 빼면 되죠?
구분의 삼과 구분의 육.
여덟 개가 되네요. 자, 이와 삼 사이에 이와 삼 사이에 분모가 구인 기약분수 몇 개일까요?
선생님, 선생님, 근데 일하고 이면은 일하고 이면은 구분의 구, 구분의 구 하고
여섯 개.
구분의 십부터 시작.
구분의 십부터 시작해야 하는 거 아니야? 구분의 일이 아니라?
응? 그래, 구분의 십부터.
그래도
그쵸? 그럼 구분의 십부터 하면 구분의 십, 구분의 십일, 구분의 십이, 구분의 십삼, 구분의 십사, 구분의 십오,
잠깐만. 분의 십이는 아니야.
똑같네.
구분의 십육, 구분의 십칠, 구분의 십팔 에서 기약분수가 아닌 거 얘들 빼면 되죠?
십팔,
네.
십팔도 빼야죠.
아, 십팔은 이가 되니까 아니구나.
네.
쏘리. 몇 개입니까?
괜찮아요.
여섯.
여섯 개네. 얘도.
네.
아까는 영과 일이 되겠죠? 얘도 여섯 개가 되고.
네.
어, 다 여섯 개씩 있구나. 아, 몇 개씩 있구나?
여섯 개.
여섯 개씩 있구나. 그러면 일과 삼 사이에는 몇 개 있어요?
열두 개. 아, 그럼,
두 개.
어떻게 알았지?
아!
아!
엔 마이너스 엔 곱하기 육.
일과 사 사이에는 몇 개 있어요?
열여덟.
열여덟 개.
열여덟 개.
열여덟 개. 어, 잘하는데?
아, 오케이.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와 육 사이에 몇 개 있어요?
엔 마이너스 엔.
열여덟 개.
열여덟, 일, 이, 삼,
아니, 이십사 개.
다, 오, 오, 오.
십사 개죠?
네.
네, 육십사 개.
즉 육에서 일을 뺀 다음에 곱하기 뭐 하면 됩니까?
네.
육 하면 되네요.
육.
네.
알겠습니까?
네.
근데 누구랑 누구 사이 됐어요, 문제에서?
n과 엔.
M과 M. 근데 N이 더 크대요.
M과 N이 더 크대요.
네.
네, 그럼
M과 N 사이의 정수니까 N에서 N 뺀 다음에 곱하기 뭐 해주면 돼?
n과 육.
육. 끝.
육 엔 마이너스 육 엔.
자.
이렇게 써도 되지?
팔 번.
이렇게 써도 되지.
자, 팔 번 연우 읽어주시겠어요?
아래 표는 자연수를 어떤 규칙에 따라 나열한 것이다. 예를 들어 이, 행 삼 열 수는 이십팔이다.
네, 다음으로 작성하세요. 자, 난 규칙 딱 보이는데?
저도 딱 보여요.
네.
딱 보입니까?
여기 행, 행 늘어난 건 제곱수고,
어, 제곱수고
음, 맞아요.
여기는 삼씩 늘어난 거.
열은 삼씩 늘어나고
음.
육 행 삼 열?
이백오십일 그런가?
삼십육.
아, 이런 문제 너무 좋아해.
삼십육. 있다가
삼십육 더하기 구잖아. 아닌데?
칠 아니야?
일행!
구.
일행 일열에 누구 있어요?
육행이랬구나.
일행 일열에 일, 이행 일열에
일.
사.
아이고.
삼행 일열에
구.
구.
사행 일열에
십육.
십.
오행 일열에.
이십오.
이십오.
뭔 느낌인지 알겠죠?
네. 아니, 육 행, 육 행까지만 해주면 안 돼요?
제곱수 제곱수 이, 이의 제곱, 삼의 제곱, 사의 육 회까지예요.
근데 행이 퇴화하고 있어.
행.
이의 제곱. 그 다음
한자 돼가는데?
한자 못해.
뭐라고?
한, 한자가 돼가요, 행이.
한자.
그 다음에 일행 일열 이열
열도 퇴화하게 생겼네.
삼열
사열?
열은 진화 없네?
사열.
퇴화.
아닌데?
그러면 이제
서결?
서결.
요 일행은 <laughs> 아재 개그 같아요.
서결.
얘는 삼십 커지는 거군요.
아, 네.
얘는 무슨 규칙이에요?
십육.
뭐지?
이 곱해, 곱하는 거죠, 곱하는 거.
이십팔. 네 배입니까? 네 배?
네.
어, 네 배네, 네 배.
그러니까
아,
어.
얘랑 얘랑 곱하는 거죠.
얘는 아홉 배고 이거 곱하는 거군요.
네.
어, 사, 구, 칠, 구, 십구.
삼십. 이십.
십.
이해갔습니까?
네.
네.
그렇다. 육 행 삼 열의 수.
삼. 네, 삼십육 곱하기 칠.
요거네, 요거.
이백오십이.
어, 둘이 곱하면 되겠죠?
예.
어, 삼 곱하기 삼십육은 아, 칠 곱하기 칠 곱하기 삼십육은
아니, 칠 곱하기 삼십육. 이백오십이.
이백오십이.
이백오십이. 칠 행 X열의 수와 칠 행 X열이 있대.
예.
그러면 요 X열을 만들어 볼까? 얘 지금 몇씩 커지는 거예요?
삼.
삼.
삼씩 커지는 거니까 얘 삼 일은 삼 더하기 일, 삼, 이, 육 더하기 일, 삼, 삼은 구 더하기 일이죠.
X가
네.
네.
거꾸로 하자. 삼, 이, 육 빼기 이, 삼, 삼은 구 빼기 이, 삼, 사, 십이 빼기 이.
오.
보이십니까?
네.
그럼 여기 X열은 삼 엑스 빼기 이가 되겠네.
X 마이너스 이, 삼 엑스 마이너스.
그리고 칠 행의 X열 수니까 여기는 요 칠 행은 사십구죠.
사십.
네.
칠의 제곱하고 요 삼 엑스 빼기하고 둘이 뭐 하면 됩니까?
곱하면 네.
곱하면 되겠죠? 그래서 사십구 곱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고,
백사십칠 엑스 마이너스
그 다음 x 더하기 이열이죠. 칠 행의 x열수와 십 행의 십 행. 십 행은 백이 되겠네요.
백. 백.
백에 x 더하기 이열입니까?
백. 예.
네.
그럼 x 더하기 이열이면 아까 막, 아까와 똑같이로 여기다가 몇, 삼을 곱한 다음에 얼마 빼주면 됩니까?
이.
이 빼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삼 엑스 제곱이야?
얘하고 백하고 곱해야 되는구나.
아니지. 삼 엑스 마 플러스
그럼 둘이 곱하니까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되죠?
삼 엑스 플러스 사.
사. 어, 그래서 백 곱하기 삼 엑스
왜?
아니, 더해야지.
플러스 사가 됩니다.
삼 엑스 플러스 육. 아, 그렇구나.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뭐 하면 됩니까?
더한다면.
더하면 되겠네요.
와. <laughs>
정답은?
뭐라고요?
얘가 못한 것 같아요.
틀렸어요.
계산 중.
또 그렇게 말해야 돼? 어. 약간 내가 처음에 했을 때는
사백사십칠 엑스 플러스 삼백, 삼백십이, 삼백이, 삼백이.
사백사십칠 엑스 플러스 삼백이, 삼백이.
음, 잘했어요.
이거 처음에 이거 이상하다 해가지고 지웠는데. 수가 이래요?
식이죠.
어.
자, 그 다음 봅시다.
어, 그다음에
재밌네요. 역시 재밌는 수학이에요. 그 다음은 챕터 육 일 차 방정식입니다. 오, 우리 끝나기 잘하죠.
이제
오십이 페이지 배우시면 일 차 방정식 기본 내용. 즉 처음에 등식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네.
등호가 있는 식을 등식이라고 하고, 등식에는 방정식하고 항등식하고 이제 어, 해가 없는 등식까지 등장을 했었고요.
해가 없는
방정식! 방정식이란?
미지수의 값에 따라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등식.
그렇지. 정확하게 잘 기억하고 계시네요. 항등식은요?
항상 참이 되는 등식.
X값에 관계없이 또는 모든 X에 관하여 항상 참이 되는 등식.
해가 없지만은.
항등식에서 항등식 같은 경우에는 등호의 좌변과 우변을 전개했을 때 모양이 서로 같던가요? 다르던가요?
같습니다.
어, 완전 똑같죠. 그게 항등식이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도 뭐 몇 문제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죠.
네.
등식의 성질, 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영이 아닌 수를 나눠서 등식을 성립한다.
그렇죠. 등식의 성질. 그 다음에 일 차 방정식을 이제 풀었고요. 일 차 방정식 푸는 거는 가로가 가로를 풀고 X항은 좌변으로 상승 우변으로 정리한 다음에 X를 나누면 끝이었었죠.
풀어요?
네, 푸십시오. 시작. 오빠 폴트 해줄게요.
아,
네? 어, 네. Me too. Me three.
기다려봐.